부에노스아이레스는 여행자들에게 세계에서 스카이다이빙이 저렴하기로 유명한 곳이다. 갑자기 무슨 말이냐 싶겠지만 사실 내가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은
스카이다이빙이요. 가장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 그래서 꼭 스카이다이빙을 하자.
혹시나 형들에게도 슬쩍 물었지만
같이 하시겠어요?
가서 생각해볼게.
저는 그냥 지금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고 오세요. <laughs> 저는 못해요.
개점 이후 사망자는 아직까지 없다고 하니까.
그러면 사망에 가까운 부상자는 있어요?
그냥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 성우한테 비밀로 하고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스카이다이빙을. 혼자 하게 되면 얼마나 외로워 그게. <laughs> 그리고 올라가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하고 싶을 텐데. 근데 나는 걱정이, 그럼 재홍이 형 혼자 뭐 하지?
전 사실 걱정이 하나 생겼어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조금 찾아봤던 게 스카이다이빙이었거든요. 그런 생각까지 해봤어요. 한다고 하고 내일 바람이 많이 불어라. 그럼 일단 나는 <laughs> 한다고 한 거다. 그런 치졸한 생각까지 해봤어요. 고민이 돼요. 유연한 카리스마를 보여주려면 해야 되는데 스카이다이빙이 필요해요, 저한테. 하늘아, 성우야, 놀랄 준비 됐니?
형 미안. 이제 나 뛴다고 말할 거야.
나도 할 거야.
진짜요?
형 장난치는 건가? 진심?
성우 혼자 하게 할 순 없어.
아, 그럼 나도 해야지.
진짜요?
그럼 나도 해야지.
진짜 괜찮아요?
어? 이게 아닌데? 뭐지? 모르겠고 일단 빨리 질러보자. Tres personas.
와, 진짜요?
난 사실 아까 오늘 아침에 인터뷰할 때 성우랑 같이 뛰어야 되겠다 생각 얘기를 했어요.
하늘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We are ready. 우리는 오늘 스카이다이빙 하러 간다. 저는요, 이 겁 이런 거 없어요. 저는 그냥, 예? 그냥 이게 탁 가면은 탁 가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 아르헨티나까지 왔으니까 스카이다이빙을 뭐 그냥 대충 그냥 뭐 올라갔다 내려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올라.
언제나처럼 누구에게나 찾아온 평화로운 아침이지만 내가 이다지도 떨리는 건 오늘로 다가온 스카이다이빙 때문이다. 화면은 왜 이렇게 뿌연 건지 불안하게 시리. 물을 마셔봐도 음악을 들어보아도 마음이 뒤숭숭하다. 나 오늘 당차게 날 수 있을까?
드디어 출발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130km 떨어진 스카이다이빙 센터에 가려면 차로 2시간 정도를 달려야 한다. 형, 조금만 교외로 벗어나도 진짜 풍경이 달라지잖아.
네. 거의 다 왔나 본데.
바로
도착했다. 우리가 스카이다이빙을 할 바로 이곳이다. 언제든 떠날 준비가 된 비행기가 날개를 활짝 펴고 맞아주면 탁 트인 비행장에 가슴까지 뻥 뚫리는 곳. 넓게 뻗은 활주로에는 쉼없이 경비행기가 날아오르고 저위 3000m 상공에선 사람들이 망설임 없이 몸을 던진다. 파란 하늘에 떠있는 색색깔 낙하산과 쫄깃해진 심장 부여잡고 내려온 다이버들로 이곳은 활기차기만 하다. 오래 품어온 나의 꿈, 오늘 여기서 풀어보는 거야.
영어가 잔뜩 쓰인 동의서를 받았다. 요약하자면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을 이해했고 사고가 나도 받아들이겠다는 것. 붓글씨도 이렇게 안 써본 것 같은데 한자 한자 서명하는 펜끝이 무겁기만 하다. 우리 괜찮겠지? 재홍이 형, 성우야?
이곳에서 같이 이렇게 여행을 할 수 있어서 참 너무 감동적인 시간들이었고요.
이런 형님과 이렇게 유명한 동생과 이런 영상을 남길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왜 그러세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먼저 뛰겠다고 호기롭게 던져버렸다.
이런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한쪽에선 이륙을 위한 준비가 한창이다. 매캐한 항공유 냄새를 풍기며 연료통이 채워지고 흠이 난 곳은 없는지 단단하게 조여 있는지 꼼꼼하게 정비되었다. 저 믿을게요. 우리 안전하게 날아봐요. Let's go! 이렇게 뛰어내려서 훨훨 나는 거야. 별일 아니라고. 저기 있구나. 나를 데려다줄 조금은 작은 녀석. 반가워. 잘 부탁한다. 비행장 주변을 선회하며 서서히 고도를 높인 비행기. 다이빙 지점인 3000m 높이에 다다랐는지 기내가 갑자기 분주해졌다. 와, Beautiful.
Congratulations.
Gracias. 예! 혼자 만약에 아르헨티나에 왔으면, 이들을 만나기 전에 왔다면 안 했죠. 옹성우 군의 스카이다이빙을 향한 진심을 봤어요. 수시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수시로.
해냈다, 해냈다. 형 어때요?
아름다워.
Very good.
와, 소중한 여행과 이 시간이 되게 좀 잘 남았으면 좋겠어서 같이 하고 싶었어요. 같이.
Relax.
Vamos, vamos.
아, 드디어 한다. 아.
Vamos.
매번 매번 해외를 갈 때마다 너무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여서 이 지역엔 스카이다이빙 있나요? 계속 물어보고 없으면 아쉬워하고 뭐 날씨가 안 좋으면 또 아쉬워하고 많은 상상을 했거든요. 네, 그 뛰어내리고 나서의 어떤 기분일지 얼마나 행복할지 뭐 영상도 많이 봤고.
와, 너무 떨린다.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높다, 높아.
내려가서 맥주 먹어요.
그렇지. 맥주 마시자.
형, 잘 가요!
아.
Perfect.
오, perfect!
Welcome to my office.
Welcome to my office. You're saying? Wow, wow, brilliant.
Perfect.
와.
곧 내 눈앞에 펼쳐질 풍경을 상상하자 기대와 동시에 울컥 긴장감이 차오른다.
와!
오케이.
오랜 시간 동안 나의 마음 한편을 붙잡고 있었던 스카이다이빙. 온 지구가 다 내 편인 것만 같은 이 순간. 벅찬 가슴을 부여잡고 공중에서의 시간을 만끽해본다.
와. 와. 아, 너무 행복하다.
와! 안녕, 새들아! 안녕, 마라!
Okay, up your legs.
안녕, 소야!
Okay.
안녕! 브라보! Woo! I love you! Woo! 뭐 살면서 해볼 수 없는 경험인 것 같아. 아, 이거는 고소공포증이 있던 없던 해봐야 되는 것 같은데? 고소공포증 상관이 없어. 그냥 위에서 멈춰 있어, 시간이. 시간이 위에서 멈춰 있어.
아무 소리 안 들리지?
아무 소리 안 들리고.
Muy bien! Muy bien! 와, 너무 짜릿하다, 진짜. 와.
최고지?
와, 진짜 최고다, 진짜. 아르헨티나 들어왔어요. 네. 아르헨티나 여기 들어왔어요, 여기. 아, 나 눈물 나.
딱 뜰 때 그 속도가.
와, 진짜.
너무 깜짝 놀란 게 이 바닥이 내 머리, 그러니까 내 눈 위에 있는 거야. 하늘이 내 바닥에 있고 이 땅이 내 눈 위에 있는 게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처음에.
낙하산 피고 이 발이 이렇게 떠 있고 내 아래 도시가 있는 이게. 아, 말도 안, 와, 너무 좋다, 진짜.
와, 정말. 나는 이 풍경보다 그분이 위에서 뛰어내리자마자 이거 딱 피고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나한테? Welcome to my office 이러는 거예요.
Welcome to my office.
Welcome to my office, you're saying? Wow. 내 사무실에 온 걸 환영한대. 이 하늘 안에서 낙하산을 피고 너무 멋있지 않아?
와, Welcome to my world.
그지? 내 인생 들었던 말 중에 거의 제일 멋있는 말인 것 같아. <laughs>
와.
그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가까워진 것 같다는 생각?
뭔가 우리가 같이 이 짜릿함을 나눴다는 게 성우도 역시 처음이었잖아요.
너무 큰 결심이잖아요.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닌데 재홍이 형 코피 났던 것처럼 정말 뭐 긴장이 될 수도 있고 굳이 해보고 싶지 않았던 걸 수 있는데 뭔가 동생을 위해서 이렇게 두 형님이 같이 하자 이러고 딱 격려해 줄 때 진짜 많이 감동받았어요. 너무 찡했고 마음이 진짜 많이 감동받았어요.
뭔가 결속력이 생기는 것 같았어요. 서로서로를 굉장히 많이 배려하고 있고 또 그 안에서 재밌는 것들에 같이 웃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을 같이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재홍 형도 그렇고 성우도 그렇고 굉장히 가까워진 것 같은 느낌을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또 여행의 힘인가 싶기도 하고.
추천 영상 아래에 동행해요.
다음 영상은